휴켐스 보겠습니다. 자, 얘는 물론 당연히 시장에서 뭐 당장 주도주 급까지 가는 종목은 아니죠. 아마 거래대금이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은데 330억 정도고 460억 정도니까 요즘에 뭐 1000억 터지는 종목이 되게 많으니까 그렇게 막 시장에서 엄청나게 관심 있는 종목은 아니죠. 하지만 꾸준히 투신하고 보험하고 지금 연기금도 조금 들어왔다 지금 팔고 있고 들어온 적이 있고, 얘는 어떻게 보면 중장기적인 포지션으로 그림을 그릴 수도 있겠죠. 이런 건 뭐냐면 단기적으로 물론 이렇게 오른 날도 있지만 얘는 보통 관점을 잡을 때 지금 수급이 들어왔다고 해서 이렇게 오른 날 따라가는 거는 좋지는 않다고 봐요. 얘는 운이 좋으면 차트를 이제 좀 공부하시면 아는데 이렇게 지금 추세가 하락하고 있잖아요, 차트가. 근데 이 차트를 돌리려면 이 파동이 분명히 필요하단 말이에요. 파동이. 그래야지 차트가 지금 약간 돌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죠? 중기적으로 여기도 돌리려고 시도했지만 여긴 실패했고 이 각도가 너무 급해가지고 여기 다시 시도를 해서 지금 또 돌리고 있는데 뭔가 이제 재료가 있어야겠죠. 얘도 뭐 좋은 재료가 있고 뭐 영업이익이 늘만한 재료가 있으니까 뭐 이제 흑자 나고 있으니까 뭔가 좋은 뉴스가 있을 거야. 안 봐도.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겠죠. 그러면 이 파동 관점에서 보시면 돼요. 수급은 꾸준히 들어오고 있으면 매집 관점이니까 얘들이 어느 정도 샀는지 대충 유추할 수가 있잖아. 가격대를. 그죠? 얘들이 아, 예, 축하하십니다. 축하해요. 아, 이걸로 면제하셨구나. 다행이다. 그쵸? 여기 눌림 자리나 제가 얘기 드리려고 했던 자리 여기야. 여기에 여기. 이날 사고 보세요. 25일 이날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죠? 이날 사고 다음날 들어오고 이쪽이 주포니까 기관이 다음날 들어왔어. 들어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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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고. 그죠? 그럼 얘들은 못 나갔잖아요. 아직 못 나갔고 연기금하고 투신하고 보험하고 들어왔잖아. 얘들 귀엽게. 그리고 추세상으로 일단은 여기 저항이 되었던 이평도 뚫은 상태고요. 그리고 눌림이 나왔잖아요. 눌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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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림. 그러면 이 친구들 생각해보세요. 이게 세력이라고 치고 하면 얘들도 손해보면 안 될 거 아니야. 어디다? 못해도 얘들 단가가 한 17,500원 정도 돼 보이는데? 여기 사고 사봐요. 대충 계산해봐. 물량하고 가격하고 물량하고 대충 계산해보면 뭐 이 정도 될 거 아니에요. 이 정도나 뭐 이 정도나 단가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들 단가를 깨지려고 하니까 지켜준 거지 이거는. 그럼 내가 이 종목을 보고 있었으면 매수를 해도 이런 날 꼬리 보고 얘들 단가 가까워지면 반등 나오려고 할, 분봉상을 보면 음봉이 떨어지다가 반등이 나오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때 같이 사는 거예요 그냥. 그럼 슈팅 나오면 먹고. 왜냐면 우리가 근거를 갖는 수급 주체가 아직 나간 상태가 아니고 얘들도 수익 내려면 올려야 되니까. 내년 업황 개선으로 실적 개선 예상이랑 탄소 배출권 소스. 아, 얘도 그린뉴딜 엮였네요. 약간. <laughs> 탄소 배출권도 그린뉴딜이에요. 그러니까 올랐구나. 이놈도 다 엮였네. 지금 휴켐스도 일단 추가하겠습니다. 얘도 그린뉴딜 쪽이구나. 얘도 일단 놓고 봐야겠네요. 하지만 얘는 지금 관점이 조정을 좀 눌림을 다시 줘야지 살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은 시장이 안 좋아져서 다시 갭하락이 크게 나오면은 또 관심 종목을 볼 수 있다는 얘기겠죠. 근데 이제 차이는 그런 거예요. 이거는 이제 시장 주도주라고 보긴 좀 조금은 이게 거래대금이 이런 게 좀 낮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주도주에 베팅하는 금액 비중보다는 조금 분할해서 조금 줄여서 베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되지. 수급주는 다 합니다. 수급주는 근거가 있으면. 네, 다 하고, 얘는 나름대로 움직이고 있고, 그래도 뭐 옛날로 치면 솔직히 이것도 크잖아. 자금은 400억, 뭐 500억, 400억, 500억도 옛날에는 컸단 말이에요. 지금이 워낙 동학개미들 덤비면서 막 1000억 이상 종목이 넘쳐나니까 이제 이게 작아 보이는 건데, 원래 400억 정도만 돼도 매매는 할 수 있어요. 걸려는 종목은 솔직히 뭐 100억도 안 나오고 그런 종목은 당연히 걸려야 되는 거고, 아무리 뭐 이게 잡혀도 그런 거는 의미가 없고, 근데 얘는 한 400, 500억 가까이 나오니까 할 수 있는 종목이죠. 적어놔야겠다. 얘도 탄소 배출권 관련이라고요. 관련. 그리고 뭐 실적 개선 기대감. 호재 중에서 제일 좋은 게 참고로 실적 개선 기대감이에요. 롱런 호재 중에 제일 좋은 게 영업이익 증가, 실적 개선 기대감. 그리고 뭐 turnaround에서 앞으로 실적 개선이 기대되는 같은 얘기죠. Turnaround, 실적 개선 기대감, 영업이익 뭐 증가 다 같은 얘기죠. 그런 호재가 장기적으로 기업의 자체를 키울 수 있는 성장성 관점에서 매출이 늘 수 있는 호재이기 때문에 그런 호재가 제일 조금 길게 보고 내가 긴 호흡으로 얘를 계속 관찰하면서 매매하기에는 제일 무난한 호재입니다. 그러니까 비휘발성 호재지 당분간은.
휴켐스도 그래서 괜찮네요. 얘도 지금 만약에 또 올 수 있잖아. 장이 지금 오늘은 이렇게 됐는데 뽑았으니까 아마 다시 조정 뭐 심하게는 안 줄 수 있지만 어쨌든 조정이 온다면 얘도 관점에 따라서 매매를 충분히 할 수 있겠죠. 또 만약에 조정을 주면 시장이 월요일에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으니까. 오늘도 보면은 거의 마이너스 3.5%까지 밀렸는데 얘도 그린뉴딜도 다 이렇게 그린뉴딜이니까 아마 이렇게 됐겠지만 지금 해당되어 있는 게 쭉 슈팅이 나와버렸죠. 14.29. 그러면 여기서 이제 따라가기 힘들고 또 이렇게 두루룩 이런 눌림 조정이나 하는 횡보 조정이 나와야겠죠. 우리가 또 살려면. 그게 아니면 아예 가격 조정. 그 말은 뭐냐면 월요일 날 만약 갭이 크게 하락한다든지, 그러면 다시 매수해 볼 여지가 있겠죠. 종목은 지금 뭐 운 좋으면 얘가 이렇게 하다가 쭉 돌려가지고 만약에 가면 여기가 만약에 운 좋으면은 여기도 잘 돌파해주고 나중에 잘 가면 이게 중기적인 뭐 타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다면. 하지만 아직 중기적으로 확정 짓기에는 조금 시기상조긴 해요. 이게 조금 더 기간을 좀 더 지나면서도 안 깨고 여기 위에서 놀아야 돼요. 그러면 조금 더 중기적으로 볼 수도 있게 됩니다. 아직은 조금 짧다. 좀 더 봐야 된다. 그런 관점입니다. 제 생각은. 어찌되었든 휴켐스도 지금 투신 쪽에서 하고 운전 잘하는 투신에서 뭐 어쨌든 오늘 들어왔기 때문에 앞으로 컨트롤 잘해주면 충분히 우리가 먹을 폭들을 줄 것 같네요. 종목은 괜찮습니다. 요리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네. 어쨌든 축하합니다. 이거로 멘징하셨다니까. 네, 축하해요. 다행이네요. 그래도 보세요. 그러니까 수급 매매를 하고 수급 매매를 따라 하니까 이렇게 수급 들어온 종목을 믿고 오늘 어제 종배인지 모르겠지만 하셨으니까 뭐 그린뉴딜이 엮인 거는 좀 운도 작용했다고 치고 어찌 되었든 간에 얘가 멘징을 시켜준 거잖아요. 이게 수급 매매가 하락장에서 되게 강한 매매 중에 하나고 상승장도 세지만, 이렇게 물려도 탈출 기회를 많이 잘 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이게 푸근한 매매입니까? 좋아요. 공부 알아두시면 얼마나 이게 계좌가 안정적으로 가잖아. 이렇게 멘징 안 해줬으면 좀 깨졌을 텐데 멘징 해줬으니까. 멘징이라는 용어는 그리고 쓰지 맙시다. 우리가 해선인도 아니고 그 일본 용어인데 어쨌든 계좌를 이렇게 회복시켜서 손실을 복구시켜 줬으니까 좋잖아요.